네, 오늘은 경양카츠 수원행리단길점의 정기적인 방문 일정이고요. QSC 진단 및 코칭을 진행하려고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한국인의 표준 기준상 국수의 염도는 약 1.0으로 두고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지금 한 1.36 정도 나왔어요. 그래서 조금 짠 편이긴 해요. 그래서 계속 물을 넣어서 농도를 맞춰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실제로 이제 도마나 칼이 얼마나 깨끗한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계이거든요. 도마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4. 그래서 기름이 얼마나 깨끗한지, 안 깨끗한지에 대해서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안상으로 지금 실제로 많이 깨끗해 보이죠, 그죠? 네. 항상 해동 냉장고에 있는 제품들이 냉장고에 오면 해동 중 표시를 이용해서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. 중요한 건 유통기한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절단할 때 잘 자르지 않도록 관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상온에서 보관하지 않도록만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, 지금 빵가루 같은 경우는 골고루 잘 묻혀 있으니까 관리만 좀 잘 해주시면 돼요. 적으로 관리하시고, 특히 보온점 같은 경우에는 수시로 날짜 한번 확인하셔서 관리를 해주시면 조금 더. 네, 이 점포는 지금 이제 주기적으로 와서 점검을 하고 진단을 해드리고 코칭을 해드리는 점포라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QSC 관리에 있어서 우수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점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모든 가맹 본사에서 인력이라든지 비용적인 측면에서 관리하기 힘든 점포들을 저희들이 대신해서 관리를 해줌으로 해서 가맹 본사에게 비용 절감을 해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점포에서는 QSC를 유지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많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특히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키트를 이용해서 실질적으로 객관적인 입장에서 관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품질이라든지 위생이라든지 서비스에서 더 철저하게 관리를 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.
네, 처음 아는 사실도 되게 많았고요. 굉장히 유용했다고 생각합니다. 많이 놀라웠습니다. 2주에 한 번 격으로 자주 오시고 하세요. 안심이랑 치즈랑 갈릭이 아무래도 제일 잘 나가는 것 같아요. 지금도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